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원래 겨울 스웨터를 하나 뜨고 있는데 top-down으로 이거를 한여름에 이렇게 뜨고 있다 보니까 너무 더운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서 여름실로 여름 가디건을 하나 떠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유튜브를 막 검색을 해서 마음에 드는 걸 하나 찾았어요. 그래서 실을 주문을 했어요. 그래서 이게 이 실크 인견사라고 쓰여 있는 이 실을 사서 한 겹을 잡고 좀 성글게 가디건을 뜨고 있었어요. 지금 한 일주일 정도 뜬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소매 분리도 다 하고 영상도 다 찍고 이제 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제 이거를 이렇게 뜨고 있었거든요. 이게 이렇게. 근데 이 옷을 입어보니까 이 정도 비침으로 딱 그냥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게 이렇게 뜨고 있었는데 이걸 입어보니까 너무 작은 거예요. 저는 한 요 정도? 아무리 이게 늘어난다고 쳐도 요 정도까지밖에 안 오더라고요. 이게 입어보니까 한 요 정도? 이게 너무 말도 안 돼서 저희 집에 계신 비뜨개인께도 보여드렸는데 안 되겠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는 도저히 입을 수 있는 게 아니라고. 그래서 이거를 나름 진짜 얼마나 열심히 떴는데 영상까지 찍어가면서 이렇게 소매 분리도 하고 많이 떴는데 너무 아깝잖아요. 근데 어쨌든 입을 수가 없으니까 결국에는 다른 걸 떠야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뭘 뜰까 고민을 하다가 태팅블로썸님의 영상 중에 민소매랑 가디건을 같이 입을 수 있게 뜰 수 있는 그런 영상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것을 한번 떠보려고 합니다. 민소매를 먼저 뜨고 가디건을 나중에 뜰 거고요. 민소매는 이렇게 비침으로 뜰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두 겹을 잡고 조금 작은 바늘로 해서 떠볼까 해요. 근데 태팅블로썸님 영상을 보면 사이즈가 보통 한 개만 있고 그 게이지에 따라서 이렇게 조절을 해서 떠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저는 아직 한 번도 그런 식으로는 떠본 적이 없어서 이번에 성공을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일단은 이거는 풀러야 될 것 같고, 이게 제가 구입을 하면서 어차피 세 보를 주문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일단 두 겹을 잡고 민소매를 뜨고, 그 다음에 실을 더 주문을 해서 가디건을 뜨고 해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지금 팔도 사실은 그렇게 <laughs> 막 넉넉한 편도 아니고 옷이 너무 <laughs> 작네요. 이럴 줄 몰랐어요.
일단은 이렇게 고무단이랑 몸통 뜨고 있는 중이고요. 이게 도안이 밑에서 고무단을 뜨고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민소매인데 특이한 점이 보통 저희가 옷을 뜰 때 고무단은 몸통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작은 사이즈로 떠서 옷을 뜨잖아요. 그런데 이 옷은 몸통이랑 고무단이랑 사이즈가 똑같아요. 그래가지고 바늘 사이즈가, 그래서 약간 보시면, 이렇게 보시면 약간, 고무단은 너무 좀 넓적하고 몸통은 좀 촘촘한데 조금 이상한 거 아닌가 싶은 느낌이 있는데, 그래서 저는 처음에 제가 잘못 뜬 줄 알았어요. 이게, 내가 저 태팅 블로썸님이 하시는 말씀을 제대로 이해를 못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다시 한번 동영상을 돌려보고 그렇게 봤더니 그냥 바늘 하나로 뜨시는 그런 영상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조금 평소에 뜨던 스타일이랑은 좀 달라서 조금 이상하다 생각했지만 일단은 믿고 가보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일단 고무단은 원래 7단을 뜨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한 2.5cm 정도가 나오더라고요. 근데 저는 좀 너무 짧은 고무단보다는 조금 고무단을 더 쓰고 싶어서 저는 10단을 떠서 한 3cm 조금 넘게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고무단을 10단을 떴고 그 다음에 몸통은 그냥 계속 쭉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이게 어차피 겉뜨기만 쭉 원하는 길이만큼 뜨면 되는 거라서 엄청 쉽긴 한데 바늘이 3.5mm다 보니까 생각보다 진도는 빨리 안 나가는 것 같아요. 어쨌든 저는 계속 몸통을 뜨고 오겠습니다.
여기까지 떴어요. 이거를 제가 한 총 몸통 밑에서부터 떠가고 있고 총 몸통 길이를 30cm 정도 뜰 생각이라서 한 요 정도를 더 뜰 생각인데 지금 제가 실을 다 썼어요. 그래서 실을 주문해 놓은 상태고요. 제가 뜨개질을 하면서 이렇게 지관을 본 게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이렇게 끝까지 실을 다 쓴 적이 거의 없어서 이렇게 주문을 해놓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조금 몸통 조금 요 정도만 더 뜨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올라가서 어깨에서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. 사실 저는 민소매나 그런 조끼 종류 이런 팔이 없는 거를 아직 한 번도 안 떠봐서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일단 실은 아마 내일 배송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내일 배송이 되면 다시 또 열심히 뜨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드디어 제가 그동안 뜨고 있던 민소매를 완성했습니다. 짜잔! 게이지를 내보니까 그 태팅블로썸님이 올려주신 게이지랑 제가 이 실크 인견사를 두 겹을 잡고 떴을 때의 게이지가 다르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사이즈는 태팅블로썸님이 영상에 올려주신 그 사이즈 그대로 떴고요. 제가 변형한 부분은 변형하다기보다는 이게 다 뜨고 나서 보니까 저는 어깨끈이 조금 짧더라고요. 그래서 요 정도만 고무단을 앞뒤로 더 떠줘서 이어줬어요. 저는 실크 인견사도 처음 써보고 이런 형식의 민소매도 처음 떠보거든요. 일단은 이 모양이 만들어지는 게 너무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뜨는 과정은 재밌었는데 실크 인견사 실이 좀 미끄럽다 보니까 조금 뜨면서 손에 힘이 조금 많이 들어가게 돼서 그런지 손은 조금 아팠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총 4볼을 사서 썼는데 총 4볼이 든 건 아니고 두 겹씩 잡고 뜨다 보니까 이제 그 한 볼, 한 볼씩 한 볼씩 두 볼 쓰고 그 다음에 또 한 볼씩 한 볼씩 두 겹 잡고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뜨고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볼이 그 중간에 매듭이 너무 많은 거예요. 찾아보니까 실크 인견사가 그런 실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중간중간 매듭이 좀 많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 군데서도 몇 개씩 나오고 이래가지고 그건 조금 별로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이 실크 인견사 자체가 되게 부드럽고 여름에도 입기는 좋을 것 같아서 좀 괜찮았던 것 같고, 그런데 저는 두 겹을 잡고 떴는데 두 겹을 잡고 떴더니 옷이 조금 가볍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이따가 무게를 재보면 알겠지만 가볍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여름 느낌의 찰랑찰랑하고 차름한 느낌의 그런 옷을 뜨고 싶으면 한 겹만 잡고 떠야 될 것 같은데, 그러려면 약간 바늘 호수도 많이 줄여야 될 것 같고 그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아마 저 실크 인견사는 코바늘로 많이 사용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도 어쨌든 저는 꽤나 마음에 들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남은 실로 뭔가를 더 해보고 싶은 생각도 있고요. 어쨌든 아직 세탁하기 전인데 세탁을 제가 게이지를 내보였을 때 세탁을 해도 그렇게 수축이 크게 있거나 늘림이 크게 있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세탁을 하고 입어보면 될 것 같아요, 나중에. 그리고 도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그 설명을 진짜 잘 해주셨어요. 근데 제가 이거를 처음 이런 식의 옷을 저는 top-down만 떠봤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bottom up으로 밑에 밴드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올라가서 이렇게 앞판 한쪽 뜨고 뒷판 한쪽 뜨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, 제가 이런 식의 옷은 처음 떠봤어요. 그래서 조금 헷갈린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 태팅블로썸님 유튜브에 그 질문을 올리니까, 댓글에 질문을 남기니까 되게 친절히 답변을 해주셔서 어려움 없이 뜰 수 있었고요. 그런데 이 도안이 다른 거는 다 좋은데 여기가 생각보다 깊게 파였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거를 줄이는 이렇게 어떻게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을 잘 몰라가지고 그냥 뜨긴 했는데, 그래서 요거 하나만 단독으로 입고 다니기에는 조금 남사스럽지 않을까 싶은데 잘 모르겠어요. 요즘은 또 그런 게 입고 다니시기도 하니까. <laughs> 그래서 저는 아마 이걸 단독으로 입고 밖을 돌아다니진 않을 것 같고, 이렇게 흰색 티셔츠나 아니면 안에 나시 조금 이렇게 민소매 나시 같은 거 입고 다니거나, 아니면 집에서는 그냥 단독으로 입고 있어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
일단은 너무 마음에 들고요. 제가 여름 뜨개를 계속 해보고 싶었는데 여름에는 그렇게 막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뭐 가디건을 뜨다가 포기한 것도 있고, 아, 그래도 곧 어차피 뜨개 뜨는 속도가 느리니까 겨울이 다가오니까 겨울 걸 뜨자 했다가 너무 더워서 포기한 것도 있고, 요 실크 인견사와 태팅 블로썸님 덕분에 제가 여름 뜨개를 하나 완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제 다음 뜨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